온 세상을 따뜻하게.
회수 얽혀들어라. 가자! 바람아, 대답해.
일어나. 하, 배도 채웠으니 편히 가렴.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아프다고 울지 마. 마무리. 작업 끝. 바람의 신이 우리 인.
온 세상을 따뜻하게.
얽혀들어라. 단판 승부 검의 이름으로.
어?
주술.
이력 장목.
커져라. 이것이 바로 지혜의
차! 뿌리까지 뽑아주지.
칭령. 주술. 칭.
눈속임. 차!
진실의 눈동자. 주술. 칭령.
전부 다 보인다고. 우리 집에 놀러와.
이력 장목. 핫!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차!
주술. 율령. 칭.
난공 눈속임. 뿌리까지 뽑아주지. 핫! 잘 따라와.
율령. 칭령. 주술.
이따가 조금 앞. 기억했어.
이력 장목. 차! 일망타진.
어우. 칭령.
지식을 너와 공유.
차! 핫!
어떤 수가 나오려나? 바람의 신.
훗! 흑! 헛! 흑! 훗! 헛! 핫! 사파요원! 날 찬송하렴! 반짝이는
회수 얽혀들어라.
검의 이름으로. 어? 헉! 야호! 핫! 훗! 흑!
가자!
짜잔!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잡았다. 마무리. 작업 끝. 바람의 신.
잘 가! 등장! 온 세상을 따뜻하게!
어떤 수가 나오려나? 가자! 바람아, 대답해줘.
일어나!
율령, 주술, 율령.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난공불락.
눈속임.
퍼져라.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핫! 차!
뇌강이 애처롭구나. 주술, 율령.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우리 집에 놀러와.
아여반석.
잘 안 보이지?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주술, 칭령.
눈속임. 아!
아? 기억해.
난공.
지식을 너와 공유할.
일망타진. 핫! 이력 장목.
주술, 율령, 칭령.
퍼져라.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구슬
눈속임.
합, 주술, 율령.
이따가 조금 아...
차! 뿌리까지 뽑아주지.
히, 이따가 조금.
이번엔 액수가 크군.
커져라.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
빗줄기를
또 있다.
고화 신비. 얌전히 있으라고.
이론 시뮬레이션.
똑바로 서야 할걸?
전부 다 보인다고.
열어! 즉시 성급! 올림플 고리!
Scattering.
어? 지식을 너와 공유.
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 함께 춤춰볼까?
사막의 왕께 제물을 바치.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당.
빗줄기를 그리기 어려운 법. 고화 신비.
얌전한 관객이 돼야 해.
번개의 힘으로 정화한다.
헤이.
스펙트럼.
아니,
플리커.
적어도 관객 한 명은 있네. 메이드의 예절에 주의하겠습니다. 바위의 무게는 사람을 안심시켜요. 얏! 야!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아녀반사.
어떤 수가 나오려나? 아프다고 울지 마.
일어나.
난공불락.
깔끔하게 처리해야 돼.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자! 얏! 아직 제 도움. 헷!
아녀반사.
회수, 마무리, 작업 끝.
어?
야, 하, 야, 파이어원.